어머머 세상에. 군산 오면 무조건 먹어줘야 한다는 지린성 고추짜장 드디어 먹어봤습니다.
여러분, 짜장 좋아해?
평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시간 잘 맞춰 방문해야 먹어볼 수 있어요.
그럼 뭐 좋아해?
가게 내부는 꽤 넓은 편이고 회전율이 좋아서 평일은 여유롭게 식사를 즐길 수 있고요. 주말은 웨이팅이 있을 수 있어요. 대표 메뉴로 고추짜장, 고추짬뽕, 고추짜장밥, 고추짬뽕밥이 있고요. 일반 짜장, 짬뽕 밥 메뉴도 있어요. 저는 일반 짜장밥 하나, 고추짜장은 포장으로 주문했고요. 포장 주문 시 비조리로 생면과 짜장 소스 따로 깔끔하고 푸짐하게 포장해주세요. 일반 짜장은 정말 누구나 무난하게 먹을 수 있는 아는 맛이고요. 밥 위에 계란 후라이 올려서 소스는 따로 주셔요. 고추짜장은 불닭볶음면 정도의 맵기로 따로 맵기 조절은 불가능해요. 맵찔이들은 절대 주의! 매우면서도 중독성 있는 맛에 계속 떠먹게 되는데 12,000원 가격만큼 정말 푸짐해서 짜장면으로도 먹고 남은 소스는 밥에 비벼 먹기도 좋았어요. 매운맛 즐기는 분들은 도파민이 터치는 느낌 받으실 것 같고요. 아주 자극적인 매운맛에 절대 잊을 수 없는 군산 지린성 고추짜장 꾸준히 손님이